Named view 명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음, view toolbar에 보면은, view toolbar 밑에 보면은 아이에스오 view에 Quick View가 있습니다. Quick View, 요 하위에 toolbar가 또 있고요. Named view, view 설정을 기본 설정을 할 건데요. 자, 요게 X축, Y축, Z축, 아이에스오 view가 요게 기본으로 잡혀 있을 거예요. 저는 어, 요거를 좀 다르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Named view를 해가지고요. 설정하는 방법 아주 간단해요. 자, 여기 이 명, 어, 리스트에 아이에스오 있는데요. 뭐 아무거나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Profile을 선택해 주고요. Profile에서 자, 첫 번째 칸에 있는 아이에스오 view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기본 세팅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요 조그만 차 모양인데 이쪽 방향이 X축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이 Y축, 그 다음에 이렇게가 Z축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것을 X축을 Y축으로 한 번만 돌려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X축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어, 요 방향이 Y축이 되고요. Z축은 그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 방향으로 돌려놓도록 할게요. 요거는 요 삼각형 모양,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모양 한 번만 딱 눌러주면은 요, 요렇게 X축이 되면서 Y, Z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하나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 front, 정면이죠. 정면이 자, 기본으로는 와이제트로 되어 있습니다. 와이제트. 자, 요거를 front를 이쪽 방향 엑스제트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요 삼각형을 한 번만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면 엑스제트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그 하위에 있는 어, back view나 left, right, top, bottom이 자동적으로 변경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이에스오 view는 이쪽이 X, front view는 엑스제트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해주면은, 자, 이제부터 아이에스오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쪽이 엑스, 와이, Z가 되죠. 자, front를 하게 되면 엑스제트, right 하게 되면 와이제트, top을 하게 되면 엑스와이 이런 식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자, 아이에스오 view로 놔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패드 첫 번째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드 첫 번째 거. 자, Pad Pocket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여기 모델링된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X축, 자, 요게 Y, 그 다음 요게 Z죠. Z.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게 X, X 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 요게 Y, 이렇게 Y가 되죠. 그 다음 요게 Z, Z 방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모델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자, 그러면은 자, 처음에 positioned sketch로요. Positioned sketch로 엑스와이 plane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와이 plane은 여기 엑스와이예요. 엑스와이. 자, 그럼 위에서 보면 이렇게 엑스와이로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position sketch 엑스와이 plane. 자, 그러면 중앙에 에이치브이축 나와있죠. H는 수평축, V는 수직축입니다. 그리고 차후에 요 밑에 있는 거 설명할 거니까요. Planar support 엑스와이 plane 오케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그림은 외곽의 모습 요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에 이십이에요. 이십. 높이는 이십짜리죠. 자, 그래서 rectangle 명령어를 이용해서요. 원점에서 원점. 자, 요 포인트죠. 포인트. 아이고, 좀 잘못했습니다. 자, 요게 점과 점이 찍는 coincidence입니다. Coincidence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으로 사각형을 그렸고요. 자, 여기 대해서 constraint 이용해 주고요. 수평 치수는 삼십, 수직 치수는 이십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뒀어요. Exit Workbench 해주고요. 그 다음 패드로, 패드로 높이 치수. 자, 이렇게 높이 올라가야 돼요. 이십 되죠. 자, 높이는 first limit 해가지고 이십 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어, 정면. 지금 이쪽 방향이 엑스제트, 엑스제트, 여기가 엑스제트예요. 엑스제트 해서 요 사각형을 그렸어요. 이렇게 사각형 그렸어요.
요 두께만큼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케치, position sketch를 요 면에 선택해 주면 됩니다. Position sketch, 요면 선택. 자, 에이치브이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브이 오케이. 아, 그리고 우측 상단에 사각형을 그려 놓겠습니다. 현재 이 모습은 요거예요. 요거. 자, 끝점 끝점을 coincidence 시킬게요. Constraint 명령을 이용해서 자, 끝점 끝점 coincidence. 자, 거리 요 간격은 십오에 십 돼 있죠. 왼쪽 모서리에서 여기까지 십오, 밑에 모서리에서 여기까지가 십 되었어요. 자, Exit Workbench. 요것을 빼는 것은 Pocket입니다. Pocket으로, Pocket으로 두께 요만큼 가야 되니까 두께가 십이죠. 두께가 십. 자, 그래서 십 밀리미터 넣어주고요. 뭐 다른 건 나중에 또 설명할 시간이 있을 겁니다. 오케이 해주면 빼졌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첫 번째, 첫 번째, 예, 연습 도면 완성했습니다.